대한민국의 자랑 이강인 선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면을 보시면서 남성적으로 주먹을 꽉 쥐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셔터 소리가 이강인 선수 드리블 속도와 거의 비슷한데. 자, 그러면 이번엔 남성적이었으니까 팬들을 위해서 슛돌이 시절에 귀여운 <laughs> 자, 양쪽 볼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계신 팬들을 위해서 살짝 손 흔들어 주십시오. 오른쪽. 네. 왼쪽을 보시면서 예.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강인 선수 아디다스를 상징하는 포즈 3 가능할까요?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기자님들을 위해서 남성적인 양쪽 주먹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예, 좋습니다. 예. 자, 이번엔 다시 한번 슛돌이 시절로 돌아가서 귀여운 볼하트를 또 기자님들께. <laughs> 익숙해지셔야 돼요. 이 귀여움과 멋있음과 남성적인 걸 또 기자님들 다 원하시거든요. 양쪽 볼하트 한번 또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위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네, 감사합니다. 포토월 촬영 시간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팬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강인입니다. 일단 이렇게 너무 팬분들과 이렇게 함께하는 자리가 많지 못해서 많이 아쉬웠는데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해서 이런 자리가 익숙하진 않아서 살짝 좀 긴장되는 부분도 있고 좀 익숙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뜻깊은 하루가 될 것 같아 기대되는 마음도 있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요번에 아디다스와 함께하는 이 하루를 정말 추억 있고 잊지 못할 하루를 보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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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3년부터 함께해온 글로벌 파트너 이강인 선수의 재계약을 또 축하하고요. 그 감사의 의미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선물 입장해 주십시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뭘까요? 아디다스 코리아 마커스 모렌트 대표님이 이강인 선수에게 아주 묵직한 선물을 직접 전달하고 계십니다. 아, 먼저 사진부터 좀, 예, 살짝 비켜주시고요. 네, 잠시만 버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드리겠습니다.
So this is a very special gift because it's the first shoe that we signed, the first F50, when Kang-in joined us in 2013. So with this, we want to show our long years of appreciation and partnership. So I hope you like it, Kang-in.
아, 오랜 파트너십을 기념하기 위해서 F50 축구화를 준비하셨는데 이 축구화는 2013년 이강인 선수가 아디다스와 첫 계약하던 그 해의 축구화, 12년 전의 축구화입니다. 선물 마음에 드시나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디다스를 많이 신고 처음 아디다스와 계약을 해서 아디다스의 선수가 됐을 때 매우 그 어린 나이에 그렇게 아디다스 선수가 될 수 있다는 거에 되게 기쁘고 뭔가 제 친구들한테 자랑거리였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처음 신었던 축구화를 다시 받을 수 있어서 매우 뜻깊은 것 같아요.
아, 네. 예, 어우, 굉장히 묵직한 금고 안에 들어있는 축구화니까 앞으로 영원히 잘 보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양쪽 아디다스 양쪽에 하나씩 사인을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머리 근처까지 살짝 들어주십시오. 조금 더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조금 더. 사인 잘 보이게. 자, 다시 한번 사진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수고해주신 마커스 모렌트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